하이는 갔는데 또 막 두세 팀 온다? 그럼 진짜 누 방송하는 거다.
참.
뭐야, 오는데?
뛴다고? <laughs> 뛴다고?
구나.
아니겠죠.
아, 오른쪽으로 꺾는다.
파라다이스. 파라다이스.
아니, 근데 1번이 왼쪽에 있는데?
있다, 있다, 있다. 있다, 있다. 내 앞에 있다.
있어요?
온다 온다.
아, 있네.
있어.
두 마리 보이는데?
얘네 이기면 돼요. 아, 얘네도 이쪽으로 왔다는 거는 실력이 <laughs>
어, 쫄려갖고 올라온 거네.
아, 그러니까 힘이 그게 힘이 센 애들은 아닐 것 같아.
아, 세 마리다, 세 마리. 아닌가? 세 마리? 저 뒤에 한 마리.
한 팀이 한 팀.
어, 쌀에도 한 마리 있다.
한 팀, 한 팀.
붙어볼만해, 붙어볼만해.
두 팀인데 늦게 내린 팀 하나 있었어요. 늦게 내린 거.
나 총이 없어.
여기 콩비지 남아요.
이거 또 빼 탄.
안에 드릴게요. 여기, 여기. 버렸어요.
가운데 건물에 있어요.
네.
아, 못 샀다. 눈이 없어가지고. 나이스. 힐템 없나? 가서 힐템 먹고 와야지.
네, 구상 드릴게요.
아, 감사합니다.
어,
저기 또
아니야, 아니야. 1층이 1층.
살리러 가야겠다.
2층 올라갔어요. 이거 나 살리기 쉽지 않을 것
여기.
감사합니다. 저기 또 여기가 붙었다.
1층에 그대로. 붙었어요?
네. 내 앞에.
음. 아, 미친, 미안. 좋아요.
잠깐만, 실화야?
같아. 우리 집이네? M16 소음기?
우와.
판처파우스트?
우와. 미쳤다.
나이스. 왜 싸움이 안 끝나지? 뭐지?
그러니까요.
<laughs>
아, 자기장이 가운데도 아니고 딱히 좋지도 않은데.
그러게 말이야.
저 두마지 말하는 애가 이겼다.
우와, 이렇게 시체박스가 많아요, 여기.
여기 핫풀이었으니까요.
아니 진짜 캠도 아닌데 왜 이래.
나간다. 타.
할 거냐?
나이스.
나이스.
기절이면 친구 같으면 나와.
온 거 같죠? 쏜다.
어, 차 있네.
그거 못 살리게 해요. 죽여버려.
죽여버려. 아, 폭 없는 게 아쉽다.
떨어진다. 아! 아!
아, 개비.
아! <clears throat>
아, 몰칸가? <laughs> 나 진짜.
아, 없을 거예요, 파이널.
하이난 갔는데 또 막 두세 팀 온다? 그럼 진짜 누 방송하는 거다.
<laughs>
아니면 세 분 다 방송하는데 나만 약간 몰카라든지.
안 될 수도 있잖아요.
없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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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어.
제일 마지막이었는데.
어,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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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
없어.
있다, 있다.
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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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
위에 한 팀, 한 팀, 한 팀.
아, 저 안 건너갈게요. 여기 내릴게요. 한 팀 정도야, 뭐.
한 팀 정도야. 네.
쟤네도 쫄아서 온 거니까.
네, 네.
밀리고 밀려서 여기 온 거니.
조심, 조심.
야, 씨, 졌어.
아,
아, 나 너무, 너무 장난쳤다, 씨.
다리 건너온.
어딨어요, 이번님?
다리 건너와요.
다리 건너고 있어요. 2번님 다리 건너고 있어요.
와, 나 눈깔 없어갖고, 씨.
오, 나이스.
나이스, 나이스.
뒤로 오세요, 여기, 뒤로, 여기 뒤까지.
제 확킬 찍어 그냥. 알려준다.
아, 장난치다.
여기 지금 있는 거죠.
에,
아, 제발 눈깔 있어서 좋겠다. 저 아이언 사이트 <laughs>
붙어볼까?
벡터 들고 있어요.
네.
있어. 앞에 있다, 앞에 있다, 내 앞에 있다. 와, 씨. 어흥. 오른쪽 집 앞.
집 앞 돈다. 왼쪽으로 돈다.
또 돌아요. 몸 대고 몸 붙여놓고.
제 뒤로 와요, 제 뒤로.
이야, 살았다. 감사합니다. 아이고, 이 새끼 또 뭐야? 아, 나 진짜. 집 앞에.
다 잡았어.
나이스. 아!
살려, 살려.
아, 못 살려, 못 살려.
아!
투따였음.
아,
아, 새끼는 언제 졸로 왔디야?
아, 까비, 까비, 까비.
깨비, 깨비, 깨비.
장난치다. 세웠다.
세운다고? 정말?
안 건너온 애가 있는데?
아, 다리 위에.
어?
와, 네 명이네.
안 걷는 애들 때문에.
아, 우리 또 기다릴까봐 일부러.
<laughs> 나이스.
<laughs> 그래도 보템보다는 괜찮은 것 같아요.
아, <laughs> 좀 뭔가 그죠?
네.
네.
뭔가 싸움다움 싸움을 하는 그런 기분?
오케이.
그건 아니었고요.
<laughs> 아, 그거는 장난치다 그런 거잖아요.
<laughs> 맞아. 장난치다 그러신 거잖아요.
오케이, 오케이.
<laughs>
아, 3번님 장난 안 쳐고 살아있었으면 나도 살았는데. 아,
맞아. 내가 잡았으면 <laughs> 죽을 일 없긴 했어.
아, 곤란하네요,
쏘리, 쏘리.
아,
진짜. 응.
오케이. 이번 판에 실력으로 보여주시는 걸로.
사실 좀 졸려서.
<laughs> 어우, 어우.
와.
음.
아, 근데 우리 가는 곳마다 진짜 팀이 한 팀이 아니라 진짜 두세 팀씩 있어요.
그러게요. 좀 여유롭게 갈 만도 한데.
아, 북캠만 가니까 이제 시청자들한테 누가 막 그랬나? 북캠 말고 딴 데 갈 테니까 따라오라고?
<laughs>
<laughs> 아, 방송하는 사람 누구예요?
음, 음.
그러지 않고서야 자꾸 다 따라다니는 것 같은데.
아니야, 따라다닐 것 같진 않아요.
아니, 가는 데마다 막 두 팀씩 있어요.
아, 그래요?
싸울 때 우리가 한 팀이랑 싸운 적이 없잖아요, 계속.
아, 그러게, 아, 사녹인데, 그죠? 사녹에서 이렇게 만나나? 근데 우리가 마지막 저기기도 했어요. 막 8명, 8팀 남고 이랬잖아요. 그러니까 이제 모일 때도 됐다? 라는 느낌?
근데 원이 그렇게 작지가 않았던 것 같은데.
봐봐, 지금 계속 우리 여기 파이난 가고 있는데, 그런 거면 이미 파이난에 많이 왔겠죠.
없다. 여기 내릴게요. 아니, 이제 시청자들한테 그러는 거지. 파에나 절대 오지 말라고. 대신에 그 근처 내렸다가 우리가 싸우러 가는 것 같을 때 모이라고.
<laughs>
우리 죽여주라고?
어,
<laughs> 아, 많이 웃으시는 거 보니까 뜨끔하신 것 같은데.
아닙니다.
<laughs>
<laughs> 아닙니다.
A few moments later.
살리기 힘들 것 같아요.
이쪽에, 이쪽에, 나무. 이쪽 나무. 나이스. 라스트 이쪽 연막.
<laughs> 아, 치킨 먹었네요.